아침엔 쌀쌀하지만 한낮엔 가을볕이 참 따스합니다. 오늘도 서울은 한낮에 24도까지 올라 평년보다 2도가량 높았습니다. 하지만 해가 지고 나면 금세 기온이 떨어져서 일교차가 10도 안팎으로 크겠습니다. 내륙은 15도까지 크게 벌어지겠고요. 강원내륙과 산지는 내일 아침 5도 이하로 뚝 떨어져 서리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농작물 피해가 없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내일 전국 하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내일 아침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13도, 춘천 9도, 대전 10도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서울, 대구 23도, 광주 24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이번 주말 중부와 전북, 경북에 가을비가 내리겠고요. 당분간 예년 이맘때 가을 날씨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스룸 앵커 최재원입니다. JTBC 뉴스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더 많은 소식은 JTBC 뉴스 채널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